오늘 영상에서는 드디어 공개된 이천이십육 년형 신형 그랜저 풀체인지 모델을 자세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공개되자마자 가격부터 디자인, 성능까지 모든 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특히 이 가격이 실화냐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기존 수입차 브랜드인 벤츠와 비엠더블유까지 긴장하게 만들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신형 그랜저가 왜 역대급 풀체인지라고 불리는지 하나하나 차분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보면 이전 세대와는 완전히 다른 차라고 느껴질 정도로 변화가 큽니다. 전면부는 훨씬 넓고 낮아 보이는 인상을 주면서도 고급 세단다운 존재감을 확실히 살렸습니다. 슬림해진 헤드램프와 그릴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미래적인 느낌을 강하게 주고 있고, 주간주행 등의 그래픽도 훨씬 세련돼서 멀리서 봐도 한눈에 신형 그랜저라는 걸 알아볼 수 있습니다. 측면 라인은 더욱 길고 유려해졌고 휠베이스가 늘어나면서 전체적인 비율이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특히 크롬 라인과 디테일이 과하지 않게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러움은 유지하면서도 젊은 감각을 놓치지 않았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후면부 역시 좌우를 잇는 리어 램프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는데 야간에 점등되면 정말 고급 수입 세단 못지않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국산차 맞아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대형 디스플레이입니다. 계기판과 중앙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파노라마 형태로 구성되어 있어서 시각적으로 굉장히 넓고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그래픽도 부드럽고 고급스러워서 벤츠나 비엠더블유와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수준입니다. 소재 역시 확실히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에는 부드러운 가죽과 고급 소재가 사용됐고 버튼 하나하나의 촉감도 신경 쓴 티가 납니다. Ambient light는 상황에 따라 색상이 바뀌면서 실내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주는데 야간 주행 시에는 정말 프리미엄 세단을 타고 있다는 느낌을 강하게 줍니다. 뒷좌석 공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휠베이스가 늘어나면서 legroom이 여유로워졌고 성인 남성이 앉아도 무릎 공간이 넉넉합니다. 시트 착좌감도 부드럽고 안정적이라 장거리 이동에도 부담이 적을 것 같습니다. 특히 뒷좌석 전용 공조 시스템과 열선, 통풍 기능까지 제공되는 트림도 있어서 패밀리 세단이나 비즈니스용 차량으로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넓고 실용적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골프백이나 여행짐을 싣기에도 충분합니다. 이제 성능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신형 그랜저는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하는데 가솔린 모델부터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기본 가솔린 엔진은 일상주행에서 부족함이 없고 가속 시에도 부드럽게 치고 나가는 느낌을 줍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는 정숙성이 특히 인상적인데 노면 소음과 풍절음이 잘 억제되어 있어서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연비 효율이 크게 개선되어서 도심 주행에서는 전기 모터의 부드러운 주행감을 충분히 느낄 수 있고 연료비 부담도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과 안전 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반자율 주행 시스템이 적용되어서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자동 차로 변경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실제 주행 시에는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주면서도 자연스럽게 개입해 주기 때문에 신뢰감이 높습니다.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후방교차 충돌 방지 같은 안전 기능도 기본 또는 상위 트림에 폭넓게 적용되어 있어서 가족과 함께 타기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가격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육 신형 그랜저는 풀체인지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가격 경쟁력이 상당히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기본 트림 가격은 이전 세대와 큰 차이가 나지 않으면서도 옵션과 기술 수준은 오히려 수입 프리미엄 세단에 가까워졌습니다. 상위 트림으로 올라가더라도 벤츠 E 클래스나 비엠더블유 다섯 시리즈와 비교하면 훨씬 합리적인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어서 이 정도면 굳이 수입차를 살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듭니다. 특히 옵션을 조금만 추가해도 체감 만족도가 크게 올라가기 때문에 가성비 측면에서도 매우 매력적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신형 그랜저는 디자인, 실내 고급감, 주행 성능, 안전 사양, 그리고 가격까지 어느 하나 빠지는 부분이 없는 완성도 높은 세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국산 준대형 세단을 넘어 이제는 수입 프리미엄 세단과 정면으로 경쟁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왔다는 느낌을 강하게 줍니다. 벤츠와 비엠더블유가 긴장할 수밖에 없는 이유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만약 고급스러움과 실용성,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을 모두 잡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천이십육 신형 그랜저는 반드시 한 번쯤은 고려해볼 만한 선택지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앞으로 실제 도로에서 이 차를 더 자주 보게 될 것 같다는 예감이 드는 정말 인상적인 풀체인지 모델입니다.